안녕하세요. 국제결혼의 희망을 전하는 호프맨입니다. 오늘은 우즈베키스탄 국제결혼에서 실패할 확률이 높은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 내용은 우즈벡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국제결혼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먼저 꼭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한국이 우즈벡보다 잘 사는 나라라고 해서 우즈벡 사람들의 수준이 낮다고 생각하고 하대하면 절대 안 됩니다. 결혼은 국적이나 경제 수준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존중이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실패할 확률이 높은 남자의 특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돈으로 아내를 하대하는 남자. 지참금이나 용돈이 줬다고 해서 아내를 배우자가 아니라 하인처럼 대하는 경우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상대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는 남자. 한국 여자와는 다르다고 무시하거나 하대하면 아내는 결국 마음을 닫게 됩니다. 결혼이 아닌 연애 관점으로 여자를 선택하는 남자. 얼굴이나 나이만 보고 결혼을 결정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결혼은 단순히 애인을 찾는 게 아니라 평생을 함께 살아갈 동반자를 찾는 겁니다. 재정 준비가 부족한 남자. 본인 월급에서 최소 100만원에서 150만원 이상의 여유를 만들 수 없다면 초기의 정착비, 생활비 문제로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처가 지원을 아까워하는 남자. 우즈벡 여성들은 한국에서 안정되게 살고 싶어 하지만 본가 가족이 너무 힘들면 결국 밖에 나가서 일하려고 합니다. 매달 400달러 정도를 부담스러워 한다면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성격이 급하고 의처증이 있는 남자. 결혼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성격이 급하거나 집착이 심하면 결국 관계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난폭한 남자. 우즈벡 여자니까 쉽다는 생각으로 폭력적이거나 고압적인 태도를 보이면 결혼 생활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큰 나이 차이로 아내를 아이처럼 대하는 남자. 나이가 많다고 해서 아내를 가리키려 들거나 아이처럼 대하면 존중이 사라집니다. 술, 담배를 지나치게 좋아하는 남자. 거의 모든 아내들은 술, 담배를 과하게 하는 남자를 싫어합니다. 자신의 취미를 강요하는 남자. 골프, 등산 같은 취미를 억지로 강요하면 안 됩니다. 아내 나이에 맞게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한국 음식을 강요하는 남자. 돼지고기를 억지로 먹이거나 무조건 한국 음식만 고집하면 갈등이 생깁니다. 처음엔 우즈벡 음식으로 존중하고 함께 즐기면서 자연스럽게 한국 음식으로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 못하는 남자. 본인도 20대에도 미숙해 있으면서 20대 아내의 입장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강요한다면 결혼 생활이 힘들어집니다. 장모님이나 가족 초청을 피하는 남자. 장모님이 오시면 살림이나 요리를 배우고 아이가 태어나면 돌봄도 도와주십니다. 이런 교류를 막으면 아내의 적응이 늦어집니다.
우즈벡 문화를 배우려 하지 않는 남자. 아내가 오기 전에 조금이라도 문화를 배우면 적응이 훨씬 수월합니다. 밖에서 데이트하지 않는 남자. 우즈벡 여성은 함께 나가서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합니다. 집에만 있으려고 하면 불만이 쌓입니다. 돈을 지나치게 아끼는 남자. 우즈벡에서는 저축 개념이 약합니다. 너무 아끼면 이 사람은 나를 부족하게 만든다는 인식을 갖게 됩니다. 사랑 없이 결혼을 선택하는 남자. 돈을 썼으니 무조건 결혼을 진행하는 경우 결국 실패합니다. 맞지 않는다고 느끼면 과감히 포기하는 게 낫습니다. 연애 경험이 전혀 없는 남자. 여자친구를 한 번도 사귀지 못한 경우 여성 심리를 몰라서 초기에 결혼 생활이 힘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우즈벡 국제결혼에서 실패하는 남자들의 공통점은 존중이 없고 합의가 없고 준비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만 고치면 누구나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호프맨의 이름으로 진심을 담아 정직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